안 좋은 뭐 발암물질 같은 걸 먹어가지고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바로 이 안에 식이섬유.
자, 서울시 장 박사님 내려오셔서.
안녕하십니까. 통합의학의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짱박사TV 장성환 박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암을 이기는 핵심 두 가지 방법과 함께 통합의학의 효과가 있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통합의학에서 추구하는 통상적으로 말하는 암치료의 통계 결과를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암이 전이되신 4기 암 환우분들과 신체 활력도가 떨어지신 분, 특히 고령이신 분들이 들으시면 더욱 도움이 되실 내용입니다. 암치료를 받으시다 보면 특히 4기 암 환우분들께서는 생존율이나 남은 여명에 대한 객관적인 통계에 민감하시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생존율에 대한 통계는 모두 잊으시기 바랍니다. 통계란 결국 연구된 집단을 대상으로 한 것이기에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 개인들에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선 암의 치유 가능성이 감소하는 두 가지 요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종양 부하입니다. 종양 부하는 암의 크기, 암세포의 수를 말하는 것인데, 종양 부하가 커지고 시기가 증가할수록 치유 가능성은 감소합니다. 종양의 근치 가능성은 보통 종양 부하에 반비례합니다. 치료 결과의 중요한 결정 요소 두 번째는 환자의 생리적 예비력입니다. 이는 오늘 제가 강조하려고 하는 핵심적인 내용이기도 합니다. 같은 병기라고 하더라도 침상에 누워만 있는 환자는 활동에 완전히 지장이 없는 환자보다 훨씬 예후가 나쁘게 됩니다. 암과 그에 대한 치료로 인해 발생하는 각종 생리적 스트레스를 환자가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가 치료 결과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러한 생리적 예비력은 환자의 연령이나 영양상태, 운동 능력이 평가지수에 포함되게 됩니다. 실제로 1차 항암 치료를 받은 70세 이상 평균 연령 77세의 환자 348명을 대상으로 항암 치료 후 조기 사망의 연관인자를 조사한 연구에 의하면 암이 진행된 병기 이외에도 낮은 영양상태, 낮은 운동 능력을 보인 경우 예후가 좋지 않았습니다.
이는 영양상태와 운동 능력이 생존율에 중요한 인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암의 예후를 판정할 때는 높은 암의 병기 이외에도 알부민 저하, 낮은 전신 활동도, 낮은 영양 상태, 고령 우울증이 생존기간과 연관된 요인들입니다. 현대의학의 수술, 항암, 방사선요법은 병의 근본인 암을 강력하게 공격하지만 동시에 부작용이나 후유증을 발생시켜 환자에게 장애를 일으켜 환자는 기력과 체력이 떨어지는, 즉 생명력이 저하되게 됩니다. 실제로 암 환자에게는 단순히 생존기간 연장 못지않게 삶의 질이 매우 중요합니다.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생존기간도 연장할 수 있는 것은 기존 현대의학적 치료에 영양치료와 면역치료를 병행할 때 가능하게 됩니다. 지난 10년 동안 독일 및 미국의 암치료 통계를 보면 암이 많이 진행되어 전이된 고형암 4기의 경우 단지 공격적인 항암제 치료를 받은 환자보다 선택적으로 공격적인 치료를 받으며 영양과 면역의 체계적 치료 방법을 시행한 경우 환자의 평균 생존율이 훨씬 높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영양상태 개선과 운동능력 향상에 한약은 우수한 효능을 보이게 되는데요. 한약, 특히 보약은 소화흡수 기능을 개선하여 영양상태를 회복시키고 면역계를 부활시켜 간접적으로 암이나 병원체 등의 병원을 체내에서 제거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와 달리 의사가 한약을 처방하는 일본의 경우를 살펴보면 절제불능한 4기 대장암의 원발병소 절제 후 전신 항암 화학요법과 항암 한약 보약인 십전대보탕, 보중익기탕, 소시호탕 병용치료에 대한 연구 결과가 한약을 병행한 군의 중앙생존값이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자세하게 살펴보면 한약과 항암치료를 병행한 증례 47례와 비병용 증례 87례를 대상으로 하였고, 한약은 십전대보탕, 보중익기탕, 소시호탕을 사용하였습니다. 한약 사용에 대해서는 항암제 치료 설명과 동시에 설명하였고, 병용의 유무는 환자가 선택하였습니다. 연구 결과 한약군의 1, 2, 3년 생존율은 각각 75, 44, 36%로 대조군인 비한약군, 즉 항암만 한 군은 62%, 4%, 0%에 비해 유의하게 양호하였습니다.
중앙생존값은 항암과 한약을 병행군이 756일이었고 항암만 시행한 군이 481일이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에 따라 현재 혈액종양내과 의사분들을 포함한 일본의 의사분들이 항암 중에 한약을 사용하는 비율이 92.4%로 높은 이유인 것입니다. 현대약 치료는 직접 병의 근원인 암이나 병원 미생물을 강력하게 공격하지만 동시에 부작용이나 후유증을 발생시켜 환자에게 장애를 일으켜 환자는 기력, 체력이라고 하는 생명력이 저하되어 건강하지 못한 상태가 됩니다. 한약치료, 특히 보약은 소화흡수 기능을 개선하여 영양상태를 회복시키고 면역계를 부활시켜 간접적으로 병의 근원인 암이나 병원체 등을 체내에서 제거합니다. 이 경우 환자의 생명력이 향상되어 건강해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 치료에서는 양쪽을 적절히 조합하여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며 한쪽에 치우치지 않게 해야 한다는 것이 현재 일본 암치료 의사분들의 견해이며 이는 통합의학 견해이기도 합니다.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암의 치유 가능성이 낮아지는 두 가지 요인은 첫 번째, 종양 부하이고 두 번째, 환자의 생리적 예비 능력입니다. 따라서 암 환자의 생존율을 높이려면 종양 부하를 낮추면서도 환자의 생리적 예비 능력, 즉 영양 상태와 운동 능력을 높여야 한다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근거 중심의 통합의학을 통해 치료율을 높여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